자, 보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한번 적어볼게. Fx가 이렇게 돼 있대. 얘가 루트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라고 돼 있어. 자, gx는 루트 3x 더하기 1이라고 되어 있어. 자, 여기에 대해서 g inverse circle 그리고 g inverse circle f inverse가 아니고 f네요. 거기 전체의 inverse 한 다음에 요 0 이놈의 값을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지? 그치? 자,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다른 게 아니고, 자, 요 놈이 많으면은 연산이 복잡해지니까 이걸 안쪽으로 집어넣자. 그치? 그럼 집어넣어보면은 각각을 뒤집지. G 인버스는 G가 될 것이고 F는 F 인버스가 될 텐데, 뒤집는 게 그 함수만 뒤집는 게 아니고 이 합성 순서마저 뒤집게 되는 거지. 얘가 맨 뒤에 있었으니까 맨 앞으로 F inverse 이게 될 것이고, 얘는 가운데 G 인버스는 G, 맨 앞에 있던 것도 G 인버스는 G 해서 이렇게 오게 되겠지. 그치? 그럼 우리는 이제 요것만 연산하면 되는 거야. 그럼 따라서 우리 어떻게 돼? 자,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괄호를 붙여주면은 우리가 자, 구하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F inverse G, G 0 이놈을 갖다 구하라. 이 문제가 되는 거였었지. 그치? 그러면은 G0부터 좀 찾고 들어갈까? G0이라는 것은 저기 있잖아. 하나씩 안쪽부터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G0 넣어주니까 뭐가 되는 거지? 루트 1 해서 1 돼버리게 된다고. 그럼 이놈을 갖고 와서 자, 이놈이 이렇게 되겠지. F inverse G 한 다음에 요 놈이 1 된 거니까 1 이게 됐을 거야. 그치? 그럼 이번에는 내친 김에 또 우리가 G1을 갖다 찾아보도록 할게. 요 안쪽부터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1 넣어주면은 루트 한 다음에 3 플러스 1 해서 루트 4는 2 이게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요 놈이 이렇게 되겠지. F inverse 우리가 2 이게 될 거야. 되겠어? 역함수 형태가 나왔네? 그치? 자, 근데 역함수의 함수의 값 어떻게 구한다고 했었지? 유리함수의 경우는 그냥 역함수 찾는 게 너무 쉬웠기 때문에 그냥 역함수의 함수의 값 물어보면 역함수 자체를 아예 그냥 찾아버렸으면 됐는데, 우리가 그 유리함수가 특별한 거였었고 쌤이 우리 맨 앞쪽 함수에서 많이 강조를 했었어. 자, 역함수의 함수의 값을 갖다 구하라 라고 하면 역함수의 방식까지 구하지 말고 어떻게 좀 희한하게 푼다고 했었지? 근데 간간히 나오니까 절대 까먹으면 안 돼. 그래서 오랜만에 보는 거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여러분한테 만약에 F inverse 뭐 A를 갖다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은 해야 되는 게 뭐야? 첫 번째, 그 값을 모르니까 그냥 k라고 이렇게 변수를 딱 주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이 역함수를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얘를 원함수 형태로 바꾼다는 거지. 원함수를 어떻게 바꿔? 등호를 기준으로 이 새끼가 넘어가면 바로 원함수가 된단 말이야. 그럼 따라서 요 주어진 식은 얘가 넘어가니까 fk, 즉 fk는 a 이런 꼴이 될 거 아니? 얘 넘어가고 나면 a만 나올 테니까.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역함수 함수값을 구한다라고 했어. 그치? 있지만 물론 직접 역함수를 찾을 수 있지만 학년이 올라가게 되면 역함수 자체를 찾을 수 없는 함수들이 등장하게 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역함수 함수값 물어보면 반드시 이런 형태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얘만 구하면 끝나게 되는 건데, 그치? 요 역함수의 값이니까 모르니까 그냥 k라고 놓고 요 주어진 식을 원함수 형태로 바꾸는 거지. 그럼 따라서 f 인버스가 넘어가게 되면은 얘는 뭐가 되겠어? fk 이게 될 것이고 여기 남은 게 누구야? 넘어간 거 아무것도 없잖아. 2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따라서 우리가 얘를 이용해서 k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fk니까 저기다 넣어보면은 루트 우리가 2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은 2 이게 될 것이고 넘겨보니까 어떻게 되겠니? 우리가 2k 마이너스 1 얘는 5 이게 될 것이고 제곱해보면은 2k 마이너스 1은 25 넘어오니까 26 약분해보니까 k는 뭐가 되는 거지? 13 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었던 것은 k였으니까 따라서 이놈의 값은 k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지? 13 이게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되겠지? 자, 까먹으셨다면 다시 정리해야 돼. 여러분들 이 개념을 한번 딱 공부하고 나면은 이게 계속 가지가 않아. 계속 가지가 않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개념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 그치? 처음에 개념 숙지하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이해도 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근데 한번 이해하고 제대로 정리하고 나면은 안타깝게 또 까먹게 되는데, 근데 그때 여러분들 선생님이 항상 개념 노트 만들라고 그랬지. 개념 노트를 펼쳐가지고 한번 쭉 정리하면은 시간이 되게 짧게 정리가 될 거야. 근데 그 과정을 너무 오래 시간이 지난 후에 하게 되면은 아예 그냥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 이러면 또 처음부터 개고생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뭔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좀 까먹은 부분이 있다면 다시 여러분들이 정리한 그 개념 노트를 펴가지고 반드시 확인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알겠지? 그냥 지나가면 안 돼. 그냥 지나가면 점점 수학이 힘들어지게 된다고. 이해할 수 있겠지? 좋아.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끄겠습니다.